자, 여러분 오늘 볼 내용은 뭐냐면요, 선인과 관련된 내용을 보려고 합니다. 알다시피 여러분 소도 선인이죠? 오늘은 좀 특이하게도 선인과 관련된 내용들을 볼 거예요. 자, 선인, 따봉. <laughs> 리월에는 선인들이 있다. 이들은 사만오연이라 불리고요. 얘네들은 정말 특이하게 태어남과 동시에 신의 눈을 갖는데요. 우리 저번에 신의 눈의 떡밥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 근데 이 신의 눈은 원래는 그거였지. 인간의 욕망, 갈망에 의해서 신의 눈이 나타난다고. 근데 얘네는 신의 눈을 갖고 태어난대. 그래서 리월 애들은 이거를 암왕제군의 은혜라고 생각한다. 근데 라이덴은요, 신의 눈은 신이 부여하는 게 아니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에게 신의 눈을 주는 것은 암왕제군이 아닐 거라고 해요. 자, 첫 번째 테마는 선술입니다. 암왕제군은요, 얘네 선인들한테 술법을 알려줬대요. 이 선술을 익힌 선인들은 암왕제군의 권속에 해당되고요. 그러니까 흔히 말한 나히다의 아란나라, 그리고 벤티한테는 누가 있죠? 드발린? 드발린. 라이덴한테는 미코가 있나? 미코. 이런 애들이 권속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선술이요, 기관술이라고 합니다. 이 기관술은요, 게임하면 자주 보이는 거죠. 근데 선인들이 전투에서 보여주는 경우가 잘 없어서 이런 거 기관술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저번에 옛날이죠. 그 리월에서 은광이가 사용했던 거. 요거는 이제 귀종이 남긴 귀종기예요. 위력은 정말 강력했고, 저 뒤에 사슴진군 보이고, 이걸 인간이 사용하게 개량해버린 은광도 놀랍지만 이런 선인들을 이끌던 존재는 크게 3명이 있대요. 첫 번째, 모락스, 암왕제군인 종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여러분 상당히 충격적이거든요. 따란, 부뚜막에 마신 마르코시우스. 누군지 알죠? 바로 누룽지입니다. <laughs> 누룽지입니다. <laughs> 이 누룽지가 바로 선인들을 이끌던 존재였대. 그러면 선인들을 이끌던 존재를 부려먹는 향릉은 대체 성능이 참 좋긴 하지. 누룽지가 선인들을 이끌던 존재였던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는 겁나게 이쁜 바로 귀종이에요. 귀종. 얘는 진짜 플레이어블로 안 나오나? 귀종 엄청 이쁘잖아.
얘 나오면 매출 떡상할 것 같은데 그건 모르겠네요. 그리고 선인이 아니더라도 선수를 사용하는 인간들이 나오지만 얘네는 평범한 인간은 미쳐버릴 수도 있대요. 이 선수를 사용하면은. 기종은 먼지가 되어버렸지 그냥. 그리고 두 번째 테마는 강함입니다. 이 선인들도요, 당연히 강함에 대한 척도가 다른데요. 오셀이 암왕제군이나 야타 용왕과 비슷할 정도로 강한 마신이었대요. 그러면 중하위권의 마신 정도의 힘을 지닌 걸로 보인대. 중하위권 정도의 마신 정도. 그리고 선인들 중에서 가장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게 바로 금붕약차인 우리 소입니다. 소. <clears throat> 이 소는요, 대붕이라고 불리는 전설의 새로요. 물고기가 새로 변하는 일화를 가지고 있고요. 얘가 맞아, 금붕이라 불리죠. 금붕야차, 금붕. 그래서 소의 팔에는 비늘 모양이 있는 듯 싶은데 이거 문신이에요. 잉어킹 문신. 우리 아까 한번 확인해 봤죠? 이 대붕은요, 한 번의 날갯짓으로 수천 리를 날아가는 새로 이 역시 소의 풍륜양립에 반영되어 있대요. 이 풍륜양립에 반영되어 있다. 그리고 우리 민초 치킨 진군 류운차풍 진군은 청조라는 새가 모티브이다. 이 청조가 사는 곳은요, 세 개의 산이 있는 곳으로 바로 절운간하고 흡사하대요. 이 청조의 특징은 눈 부분이 검은 무늬, 그리고 몸은 파란빛, 민초색이고요. 그리고 머리에는 붉은색이 있다. 아마 이건 마스카라로 이게 눈화장으로 이게 대체한 것 같아. 그리고 이 청조는요, 세 마리가 모여 산대요. 그러면 원래 이 류운차풍진군 같은 애가 세 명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 패셔니스타 류운차풍진군은 이렇게 둘의 제자가 있습니다. <laughs> 역시 류운차풍진군의 패션 센스는 어마무시하구만. 어마무시하죠. 바로 가무랑 신학이요. 그치. 패션 미쳤다고 진짜. 전신 타이즈 미쳤냐고. 쩐다고. 애들 비주얼 미쳤다고. 이렇게 해서 세 마리, 세 명이에요. 변태 같다니 무슨 소리야. 나같이 신사적인 사람이 어딨다고. 아무튼 선인들 중에서는 강하다고 느껴지는 선인들은 모두 신수로서 그 강함을 뒷받침하고 있다. 강한 선인들은 신수라는 거지. 변태 아니다. 심지어 선법을 익힌, 그러니까 선수를 익힌 신학조차 정말 강력하죠.
되게 강력했죠. 리월 칠성주차 당황한 그때, 청이가 당황했을 때 이 해일을 보고 나서지 않던 가무가 막으려고 행동하려 했었으니까. 이 부분만 봐도 그들의 무력 하나는 확실하다. 그러니까 바로 인간이었던 청이는 당황했어요. 근데 가무 같은 경우는 당황하지 않고 막으려고 했던 거야. 이런 부분에서부터 차이가 보인다는 거지. 자, 그 다음 테마는 바로 야차입니다. 자, 원래 야차는요, 5명의 야차인 선인이 많았대요. 그 중에서 강한 5명의 야차가 있었고요. 이제는 금북 야차인 소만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소가 원래 해등절에 참가 안 하려고 했잖아. 근데 그 이유가 해등절 때는 마신들의 잔재가 들끓어오른다고 하네. 그래서 그걸 막으려고 소는 해등절에 원래 참가 안 하려고 했던 거야. 그래서 이쯤 되면은 소는 은퇴하고 다른 선인들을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암왕제군은 그렇게 얘 은퇴를 시켜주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소는 아직까지 현역으로 현장에서 이 나이 먹도록 일하고 있습니다. 짬밥은 찾는데 아직도 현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무려 2000년간 일하고 있대요. 약간 그런 거야. 약간 부장급인데 부장급이 되신 분께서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거예요. 참 슬프죠. 부하 없는 부장이에요. <laughs> 부하 없는 부장이어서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거야, 부장님이. 참 난감하지, 이것도. 자, 그 다음에는 간장 치킨 진군입니다. 우리 간장 치킨 진군은요, 소를 도와주진 않아요. 얘는 뭐 하는 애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신학 스토리에서 보면은 류운차 풍진군이 마신의 잔재를 느끼고 온 것을 보면은 아예 돕지 않는 것은 아닌 것 같대요. 좀 도와주는 것 같대. 우리 소는 마저 2000년간 만년 부장입니다. 만년 부장이야. 근데 부하가 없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신의 눈. 이 신의 눈은요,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죠? 이 신의 눈은 바로 인간의 욕망, 갈망에서 태어난다고 했어요. 근데 이 사만오연의 선인들은요, 태어남과 동시에 신의 눈을 얻는다. 이 부분이 욕망에서 얻는다고 했는데 좀 다르지? 인간하고 다른 거야. 얘네는 태어날 때부터 신의 눈을 갖고 있대. 근데 이 점을 놓고 보면은 모순인데요. 이게 왜 모순이냐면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다는 거는 갈망하지 않았는데도 나타났다는 거야. 욕망이 없음에도 나타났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두 가지의 가설이 있대요.
우리의 민초치킨 진군 인간폼이죠. 요거 인간폼. 베인이라고도 불리우기도 하고 베요네타 닮았기도 하고요. 첫 번째는 얘네 선인들은요, 이미 운명의 속박에 걸려있는 상태여서 신의 눈을 갖고 태어난다. 선인들은 신수 모습일 때는 신의 눈이 안 보여요. 근데 인간의 모습일 때만 신의 눈이 보이는 거야. 인간의 모습은 얘네들한테는 속세를 의미하는 거니까 인간의 번뇌를 갖게 되어 생기게 되는 것이 아닐까 싶지만 이건 뭔가 아닌 듯한 느낌이래요. 틀을 가져다 그냥 끼워 넣는 것 같은 추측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요, 얘네들이 신수이거나 신수의 후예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거 짤방 기억나? 기린? 기린이야 기린. 이게 가무였나? 가무가 혼혈이죠? 인간하고 기린의 혼혈이지. 가무. 가무가 원래 옛날에 되게 뚱뚱했었대. 이거 가무 맞구나. 엄청 뚱뚱했었대. 지금 다이어트 한 거야. <laughs> 맨날 그 청심 뜯어 먹으면서 다이어트 한 거예요. 원신은요, 원신의 세상은요, 모든 것이 원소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원소들이 뭉쳐 만들어지는 원소 생물도 존재해요. 근데 이 원소 생물들은 말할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던 드래곤들부터 시작해서 슬라임까지 존재하고요. 리월의 신수들 역시 바로 이런 개념이고 확고한 자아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암왕제군의 권속으로 계약을 맺음으로써 신의 눈이 생겨난 것이라면 어떨까라는 가설을 세우시는 거예요. 얘네는 자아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계약을 맺었으니까 신의 눈이 생긴 건 아닐까. 쿠쿠리님 안녕하세요. 뭐 확실한 건 아니라고 해요. 확실한 건 아닌데 이렇게 추측을 해보고 계신 거예요. 오늘은 아니 그 선인. 그러네. 만화회로네. 그래서 신수들은, 그러니까 선인들은 원소를 갖고 태어났으니까 그래서 강제로 속박되는 걸 수도 있다. 나는 그 생각했는데 얘네가 태어난 이유가 특정한 용도로 태어난 게 아닌가? 난 그 생각을 했거든. 얘네가 태어날 딱 봤을 때 글을 읽는데 얘네가 태어날 때부터 신의 눈을 갖고 태어난다. 그 말은 얘네가 특정 욕망이나 특정 목적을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래서 바로 신의 눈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거든.
그러니까 특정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다? 또는 어떠한 의도를 갖고 태어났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목표를 갖고 태어났다? 그래서 신의 눈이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했어요. 세 번째도 있어? 이거? 이거? 자, 그러면 계속 볼게요. 양쪽 모두가 아니라면요. 태어날 때부터 의무를 갖고 태어났다. 맞아. 그래서 신의 눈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거든. 그런 투수분이 그래서 요게 만약 둘 다 아니라고 친다면 모나의 운명론이 제일 그럴싸하대요. 운명론. 누군가의 운명에 너무 개입하게 되면은 그 사람 운명에 자신도 엮여버리게 된다는 게 바로 운명론인데, 이걸 선인들이 그 리월의 백성들하고 암왕제군의 운명이 엮여가지고 나타난 게 신의 눈이 아닐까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자식들 역시 이미 태생부터 운명으로 엮여 있어서 신의 눈이 부여된 걸 수도 있고, 아무튼 지금으로서는 요 정도 추측하셨대요. 근데 이러면은 좀 약간 다른 게 드발린 아니야? 드발린도 백성들하고 엮여 있나? 드발린도? 아, 드발린은 아 잠깐만, 신의 눈이 없구나. 미안해, 인간품이 없네. 생각해보니 그러네. 드발린은 인간품이 없네. 미코도 인간품일 때는 신의 눈이 있고. 그러네. 신의 눈이 없는데 없는 선인 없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아, 있다! 신의 눈 없는 선인 한 명 있어요. 평할머니. 평할머니 없잖아. 그랬나? 드발린은 그래도 맞아, 사신수고. 평할머니가 신의 눈 없지 않아요? 유일하게 없는 선인. 근데 평할머니가 그 양산형 NPC 모델링을 가져와서 그럴 수도 있어. 평할머니 다른 품이 있긴 하지. 젊었을 때. 평할머니 젊을 때 이쁘더라. 이때 신의 눈 있나? 안 보이는데. 뭐야 이거. 신의 눈 있나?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거 신의 눈 있나?
일단은 인간 붐이 되려면 스스로 내부의 기운을 다스려야 자유롭게 변신하는데 이전에 폭주하던 때만 나오고 이동할 때만 잠시 나와서 인간 붐을 추후에 공개할지도 모름.
아, 추후에 공개할 수도 있다. 아! 이때 신의 눈 있다고요? 여기에? 여기 신의 눈 있었나? 그랬나? 맞아, 평할머니 모습 바뀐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네. 평할머니가 신의 눈이 없는 것 같아, 내 생각엔. 아, 맞아, 맞아. 향수 맞아.
평할머니 무려 충격파가 권능이었다고 키읔키읔.
그랬던 것 같다. 와, 평할머니 버프 쩔었지 그때. 그때 사람들이 평할머니 언제 나오냐고 난리였어. 평할머니. 야, 평할머니 그림 되게 많다. 하여간 일단은 모른대요. 떡밥이 적으니까 모르겠대. 자, 그래서 현재까지 나온 모든 선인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바로 암왕제군. 암왕제군. 우리의 모락스죠. 종려. 모든 선인들의 리더이며 스스로를 선인이라고 소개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명예서하진군. 신학 스토리 중에 나오고요. 바로 부유석의 주인이라고 해요. 근데 얘는 이미 고인이시고요. 부유석의 주인인데 그냥 승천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는 자, 민초치킨 진군, 류운차 풍진군이고요. 가무와 신학의 스승이자 우리들의 패션 리더, 그리고 기종 다음가는 기관술의 달인이라고 합니다. 이때 기종하고 경합을 한 적이 있었지? 그때 종려가 여자친구인 기종의 편을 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소월축양진군. 가장 착한 심성을 가진 선인이래요. 모르겠어, 근데. <laughs> 착했나? <laughs> 착했나? 자, 그 다음에 간장치킨 진군. 리수첩 산진군으로요. 딱히 비중은 없고요. 호박으로 죄인을 가두는 역할을 한대요. 그리고 신학에게 속세 요리를 해주고 싶어 하고요. 맞아. 등장을 잘 안 해. 자, 그 다음에는 가진 낭시진군. 평할머니입니다. <laughs> 음악을 사랑하던 선인이고요. 기종을 그리워한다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수도 천진군. 우리 해등절 때 되게 많이 봤던 거죠. 우리가 원신이 원래 컨텐츠가 진짜 없었어, 처음에. 근데 해등절 그 영상만 보고 엄청나게 존버했었단 말이야, 옛날에. 해등절 영상을 보고 진짜 엄청 존버했었거든? 이거였을 거야, 이거. 내 기억이 맞다면. 이것만 보면서 엄청 존버했어요. 이거 좀 스킵해볼게요. 뮤트한 거 아닌가? 이거야. 와, 해등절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이거 보면서 엄청 존버했거든. 쩔지 않니? 크, 너무 이쁘잖아.
너무 이쁘잖아. 원신 초창기에 이거 보면서 아 빨리 해등절 왔으면 좋겠다. 와 해등절 너무 기대가 된다. 빨리 뭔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 해등절의 결말 아시죠? 1.3 버전 때 대거 유저가 이탈했습니다. 투수분들이 대거 이탈했어요. 해주절 욕도 오지게 먹었고요. 심부름만 열심히 했고요. 그때 많은 분들이 이탈했던 기억이 나는데, 하여간 여기서 나온 이 사슴 있잖아. 이 사슴 얘 죽은 애야. <laughs> 얘가 지금 움직이는 건데 이거 사실 그 예토전생이고요. <laughs> 나중에 보면 터져요. 터지잖아? 이거 예토전생이었던 거야. 이제 뭐 이제 좀비 뭐 이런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가신 친구입니다. 원래는 가신 친구였고요. 예토전생 시켰던 것 뿐이에요. 이미 죽은 선인이고요. 천형산이 무너지는 것을 자신의 뿔로 받쳐가지고요. 마신과 동기어진에서 사망했다고 합니다. 이때 뿔을 소가 베어내가지고 얘 뜻을 받들겠다고 했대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의 항마대성, 금붕야차, 황금날개 천붕왕, 우리가 플레이하는 소고요. 본 모습은 대붕이라고 하네요. 매요 매. 자, 그 다음 왼쪽서부터 여기 팔 많은 애가 그 번개 그때 얘 약간 정신 나가고 있었지. 등사 대원수 부사고요. 그 다음에는 락건대장 벌난, 여기가 우리 금붕대장 소입니다. 그리고 화서대장 응다리, 그리고 심원대장 만호. 내 기억이 맞다면 이 부사는 미쳤고요. 미쳐 죽었고 점점 마모됐어요. 얘가 기억을 잃으면서 죽었고, 나중에 이 벌란하고 응다리가 싸우지 않았나? 벌란하고 응다리는 싸웠던 것 같아. 벌란이 근데 소라네? 소라? 오 맞아, 얘네 이뻤지. 그리고 만호는 잠적하지 않았나? 얘가 잠적했다고 하지 않았나? 응다리가 자아분개했어? 응다리가 자아분개했고 만호랑 벌란이가 싸웠어요. 만호랑 벌란이가 싸웠고 부사가 근데 기억 잃고 있었잖아 얘. 얘 아마 그 뭐더라? 저기 저 리월에 있는 그 뭐지? 그 층암거연의 스토리 나오지 않나? 층암거연에서 맞아. 아 부사가 실종이구나. 얘 마모되고 있었잖아. 벌란하고 만호랑 싸웠대. 벌란하고 만호. 벌란하고 만호랑 싸웠고 응다리가 미쳤고 부사는 마모돼가지고 자기 이름도 막 잃어버리고 그러고 죽은 거 아니야? 그냥 실종된 거야? 단순하게? 죽은 건 아니에요?
이 중에 소 말고는 다 죽었다. 맞아. 이거 다 죽었다고 하는데? 생사 모른다. 생사 모른다. 그리고 이들의 휘하에 있던 수많은 선인들은 바로 더미고요. 그리고 얘네 휘하에 있던 애들 중에 동작이 있대요. 동작. 호러 동작 얘 동작. 이거 기억나? 여기서 이거 얘 바쳤던 거. 뭐 이벤트 스토리였나? 하여간 요거 소 나오면서 했던 거. 그 왜 그 금복야차 소였나? 그 사칭하던 애도 있었고. 맞아, 월드캐였나? 호러 구이를 좋아하는 선인이었고요. 딱 봐도 새죠. 물고기 먹으려고 죽었지만 가끔은 말을 걸어올 때가 있다. 이거 기억나요? 역시 룬차풍진군의 패션 센스는 어마무시하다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 가무입니다. 본 모습은 기린이고요. 힘 자체는 나무랄 거 없이 센 편입니다. 심지어 이것도 다이어트 한 거예요. 마신 전쟁에도 참가해서 싸웠습니다. 나이 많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laughs> 연비의 아버지입니다. <laughs> 짤방 웃긴 걸로 가져왔네. 이거 그리신 분 잘 그렸다. 연비는 아니고 연비 아버지인데요. 선인들 중에도 약한 편이래요. 연비 아버지는 해태죠, 해태. 우리나라로 치면 해치야, 해치, 해태. 근데 중국의 해태랑 우리나라의 해태랑 좀 달라요. 좀 달라. 생긴 게. 약간 달라. 아무래도 문화권이 좀 같은 문화권에 속해 있어가지고 비슷하긴 한데요. 중국의 해태는요, 약간 좀 다른 모습이에요. <laughs> 허접해서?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우리의 치치입니다. 치치야, 사랑해! 치치는요, 국고도액진군이고요. 의도하지 않은 선인의 탄생이었는데 설력을 주입받아가지고 얘가 미쳐 날뛰었고요. 지금은 힘을 잃었죠? 힘을 많이 잃고 백출하고 같이 지내고 있지. 그 다음에 우리의 귀염둥이 야에 미코입니다. 선인명은 없고요. 가무를 선배라고 불러요. 그 말은 미코가 더 어리단 이야기예요. 여우신선이라 부르는 점은 선인에 해당한다. 가무가 나이 더 많은 거야. 가무를 선배라고 부른대. 신기하지? 마무리. <laughs> 행자 표정 봐. 오, 맞아. 가무가 나이 되게 많어. 맞아. 얜 최소 500살. 난 가무가 2, 3천 살로 알고 있거든. 나도. 가무가 나이 은근히 많어.
평범한 사람들은요, 선인을 한평생 볼까 말까 한다는데 리월에는 널린 게 선인입니다. 리월이 진짜 선인의 국가야. 리월은 원래 선인이 많대. 심지어 선계에서 언급되는 선인이 아직 등장하지 않은 걸로 보아 아직도 남아있는 듯 싶다. 이쯤 되면 리월 절반은 선인 아니냐? 로 마무리하셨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우리 선인들에 대해서 같이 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진짜 리월에 선인들이 많어. 선인들이 엄청 많어. 근데 이렇게 선인들을 트수분께서 딱 정리해 주셔가지고 보기 되게 좋았어요. 약간 선인 소개도 좀 되고 우리가 까먹었던 것도 다시 기억나고 그리고 축제만 하면 매번 선인 나오고 그런 식이야. 그래서 오늘 선인과 관련된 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안녕!